자, 군복무 저도 27개월 했고 뭐 남자라면 다들 군에 갔다 오는데 대선 때마다 이제 이 복무기간 좀 줄여준다. 특히 사병 복무기간 공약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이번에도 주요 후보들이 이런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18개월이 정착되고 나면 앞으로 장기간에 걸쳐서 더 군복무 기간을 단축할 여지가 있다.
10만 명을 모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 전투요원으로 양성을 합니다. 그런데 의무 복무병이 20만으로 줄어들잖아요. 그죠?
자, 두 분의 얘기 들으신 대로 1년만 하자, 10개월만 하자, 두 달 차이가 나는데 이게 이제 남자, 뭐, 이 군에 가야 될 남성들이나 이제 부모들 입장에서는 두 달도 커요. 반응이 오더라고요. 저희 아는 분들도. <laughs> 자, 남경필 경기지사는 이제 본인의 지론이기도 한데 모병제, 사병 월급을 94만 원까지 올린 뒤에는 궁극적으로 모병제 하자 이랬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원래는 군 현대화 계획에 의해서 우리나라 적정 군 수요가 50만 명으로 추정을 해서 그래서 말씀한 모병제라던가 아니면 월급 받는 군인들, 그러니까 하사관이라고 표현하죠. 그 장기 복무하는 군인들을 늘리고 일반 사병을 줄여서 군을 효율하고 현대화하자는 얘기는 오래전에 나왔기 때문에 아마 문재인 전 대표도 주장도 당장 1년으로 줄이겠다는 게 아니라 군 현대화 계획에 맞춰서 현역 복무요원을 줄이고 나머지 월급을 받는 전문 군 요원들을 늘려나가자라는 것이 중장기적 로드맵으로 제시한 것 같은데요.
네.
저 논쟁 또한 남북이 대치되어 있는 분단 상황이기 때문에 사회적인 공론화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저 주장이 가장 합리적이고 타당하다라고 하기보다는 대선을 통해서 한국의 군 문제에 가장 문제가 많기 때문에 군 현대화의 문제도 아마 대선에 이번에 그 중요한 쟁점으로 해서 그 각 대선 주자들이 이에 대한 입장을 밝히고 국민들의 동의를 얻는 절차를 밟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게 공약이니까요. 그대로 <laughs> 실현된다는 게 아니라 이것이 이제 대선 과정을 거쳐서 유권자들의 또 반응을 또 피드백해보고 그렇게 결정이 됐는데 군이 이제 필요한 기간이 있다고 합니다. 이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군 복무 기간을 1년을 적용을 했을 때 필요한 인력이 30만 명인데 이걸 이제 현역 판정의 85%에게 적용하면 16만 명이 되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줄여서 될 일이 아니다 이런 얘기거든요.
아, 그렇죠. 보면은 지금 1년으로 줄이게 되면요. 1년으로 줄이게 되면은 군 숫자를 반으로 줄여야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네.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 딱 21개월로 맞춰놓은 것이 이제 군은 장교가 있고 부사관이 있고 직업군인들이죠.
네.
그 밑에 이제 보면 병역 의무를 다하는 일반 사병, 기간병들이 있는데 기간병 수가 한 40만이 좀 넘습니다.
네.
네.
40만이 넘는데 그거 다 1년으로 줄이게 되면 이른바 수요 공급이 안 맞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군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가서 뭐 지금도 많이 가서 이제 보면 우리 젊은이들 고생하는 거 충분히 이해하고 이해합니다만은 저렇게 보면 현재 대한민국 현실, 그것도 우리는 다른 나라하고 달리 남북이 대치되어 있는 상태 아닙니까?
네.
이런 상태에서 최소한 60만 군대를 갖다가 우선은 유지할 그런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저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렇고, 저는 문재인 전 대표의 1년 공약은 공약으로서는 굉장히 보면 제가 만약 참모라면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러겠어요.
네.
왜냐하니까 문재인 전 대표는 어차피 자기 주 지지층이 젊은 층입니다.
네.
젊은 층이라 이 이야기를 하면서 그 젊은 층이 뭐 더 하나 더 오겠습니까? 문제는 자기한테 조금 약간 그 어떻게 문재인 전 대표의 어떤 안보관에 대해서 조금 미심쩍어하는 중도층에서 뭐야 뭐야 이런 얘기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공약의 효과성으로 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따지면 마이너스 공약입니다. 이것이.
뭐 그렇게 견해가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이 공약이라는 건 수백 개가 나오고 그것이 또 검증되고 절차 탁마 과정을 거칩니다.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
네.
여론조사 결과가 또 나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 지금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지금 민생행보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와중에 또다시 새로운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보시면요.
RN서치가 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문재인 전 대표가 여전히 30%가 넘는 지지율을 계속 얻으면서 32%로 지금 1위를 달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30대를 넘어선 게 31 나왔었는데 이제 2가 됐고요.
네.
그래프상으로 반기문 전 총장이 좀 떨어지다가 조금은 이제 반등이랄까 해서 뒤지고는 있지만 상당히 격차를 줄였고, 그 다음에 4명이 재밌죠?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네, 이재명 지금 시장이 9.5%를 얻었고요.
다닥다닥 붙어 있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두 자릿수는 일단 내려간 거예요.
안철수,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안철수.
지금 안철수 전 대표 같은 경우에 6.2%인데요. 자, 보시면요.
저희가 이제 답답해서 숫자로 보여드립니다.
네.
네.
<laughs> 네, 안철수 대표 6.2%고요. 그런데 황교안 총리가 4.7%로 안희정 지사 4.4%보다 0.3%포인트 더 많이 지지율을 얻었습니다.
네. 저게 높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떤 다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네.
하지만 저 황교안 권한대행의 약진을 예사롭게 보지 않는 분위기. 본인은 또 나는 출마 얘기 꺼낸 적도 없다 이러는데.
그게 더 무서운 거죠, 지금.
그게 더 무서운 건가요?
예, 꺼내지도 않았는데, 뭐, 어떤 분들은 근데 왜 저게 저 대상에 넣었느냐라고 좀 불만하실 수도 있겠지만. 근데 저는 지금 반기문 총장의 컨벤션 효과가 의외로 좀 크지는 않은 거예요.
네.
그런 상황에서 황교안 권한대행이 꾸준히 저 수치를 보이고 있고 어떤 곳에 보면은 뭐 7, 8%까지 나오는 여론조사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그렇고 한다 그러면 뭐 보수층 입장에서는 정통 보수 지지층 입장에서는 뭐 좀 그나마 고무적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글쎄요, 이 황교안 그 권한대행이 어느 정도까지 이제 포인트가 올라가면 본인도 이제 큰 꿈을 꾸게 될지 그것도 또 하나의 이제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대선을 앞두고 여러 가지 이제 주장들과 비난도 있을 수 있고 지적도 있을 수 있는데 반기문 전 총장이 퇴주잔 논란이 있습니다.
자, 이게 두 가지 영상이 있어요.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면 자, 이럴 수도 있겠구나 싶습니다. 먼저 첫 번째 버전부터 보시겠습니다.